뉴욕에 살고 있을 때 친구가 한국에서 놀러 왔어요. 그래서 같이 헬기 투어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헬기 탑승장은 다운타운의 부둣가 쪽에 있습니다. 헬기 근처에 가니까 프로펠러 때문에 바람이 엄청 나더라고요. 꼭 날아갈 것만 같이요. 설레는 발걸음으로 헬기에 탑승합니다. 엄청 신나던 순간이에요. 옆 사람과 대화가 불가능할 정도로 소음이 엄청납니다. 제가 선택한 코스는 약 십오 분 정도 걸리는 코스로 비용은 약 삼백 불 정도입니다. 헬기가 이제 출발하려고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헬기가 떠오릅니다. 두둥실 하고 떠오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헬기는 로어 맨하탄에서 출발해 아래로 내려가서 자유여신상을 쭉 본 후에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서 미드타운을 지나고 센트럴파크까지 쭉 둘러보고 돌아오는 일정입니다. 헬기가 점점 올라가는데 솔직히 무섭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설레고 엄청 신이 났던 기억만 있습니다. 이민박물관이 있는 엘리스 아일랜드를 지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민자들이 미국에 처음 도착해 심사를 받던 곳으로 지금은 이민박물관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기 헬리콥터 그림자도 보이네요. 엘리스 아일랜드를 지나서 리버티 아일랜드까지 갑니다. 저기 멀리 벌써 자유여신상이 보이네요. 자유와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뉴욕의 대표 랜드마크이죠. 천팔백팔십육 년 프랑스가 미국에 선물한 거고 이민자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던 상징적인 조형물이기도 합니다. 빽빽하게 빌딩이 들어선 맨하튼 왼쪽으로 뉴저지 주가 보입니다. 그리고 맨하탄의 오른쪽으로는 퀸즈와 롱아일랜드가 보입니다. 맨하탄의 좌우로 모두 다리로 연결되어 있어요. 높은 주택 비용과 교육 등의 이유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맨하탄에서 일을 하지만 실제로 주거하는 곳은 맨하탄의 좌우, 뉴저지주나 브루클린, 퀸즈, 롱아일랜드에서 출퇴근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헬기 투어의 가장 좋은 순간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브루클린 브릿지와 맨하탄 전경을 동시에 담을 수 있는 광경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하이라이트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있는 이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단연 자유여신상이고요. 저는 삼십 대를 이곳에서 다 보냈는데요. 저의 치열했던 젊은 날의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뉴욕을 오가는 비행기를 탈 때 창가 쪽에 운 좋으면은 볼 수 있는 광경인데 이렇게 헬기를 타고 볼 수 있다니 참 좋았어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언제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뉴욕에 오래 살아도 이런 풍경은 비행기를 타지 않는 이상 힘든데 헬기 투어를 하면은 이런 광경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참 특별한 순간으로 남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도시로 꼽는 뉴욕을 이보다 더 황홀하게 근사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살면서 한 번쯤은 꼭 해볼 만한 투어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저기 제가 살았던 빌딩이 보이네요. 당시에 센트럴파크 옆에 살고 있어서 아이들과 정말 많은 추억을 쌓았던 기억이 있어요. 센트럴파크 한가운데 있는 재클린 케네디 오나시스라는 저수지로 뉴요커들이 조깅을 즐기는 곳입니다. 여기서 헬기는 턴해서 다시 아래쪽으로 돌아갑니다. 십오 분 넘는 시간이 한 삼 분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언제 또 이런 헬기 투어를 할 수 있을까 하며 아쉬운 마음으로 점점 내려갑니다. 친구 덕분에 너무 좋은 추억을 쌓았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뉴욕 여행하실 때 한 번쯤 꼭 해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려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